한국판 첩보영화 놈놈놈놈 개봉박두. 북한에 돈 바친 국정원장 놈. 자, 그 다음 주인공은 누구냐? 박지원 씨 징역 이십 년 구형. 전 문화관광부 박지원 장관이 이천육 년, 이천육 년 오월 이십오일 대북송금 사건의 대법원 파기 환송심 선고 공판에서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등의 혐의가 인정돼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에서 구속됐다. 아니, 이런 사람이 어떻게 저기, 어, 국정원장이 돼요? 박지원 민주당 의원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종편방송 중 김정은이 처음 나타났을 때 수많은 군중 앞에서 눈 한번 흔들리지 않는 걸 보고 수년간 지도자 수업을 받았다고 느꼈다. 상당한 수업을 받아서 늠름하다. 아니, 빨리빨리 구속시켜야지. 대통령 참모들은 뭐하고 있나. 서울법대 나오고 검사 출신이라고 거들먹거릴 게 아니고 이런 사람들 빨리빨리 구속시켜야지. 이유가 있어요? 정치인 구속시키는데 이유가 있나? 이러니까 대통령 그 지지율이 빠지는 거예요. 자.